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본문은 예수님의 제1차 갈릴리 사역에 대해 보도하는 4장 14절로 6장 49절의 연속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시몬의 장모와 병자들의 연속된 치유 및 제1차 갈릴리 순회 전도 사역에 대해 보도한 4장 38절로 44절에 이어 처음 네 제자의 소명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이 1절에서 3절을 보면 예수님은 갈릴리 호숫가에서 무리를 가르치실새 시몬 베드로의 배 위에 올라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1차적으로는 많은 무리에게 복음을 효과적으로 가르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른 배도 아닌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올라 가르치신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드로 일행의 어려운 처지를 헤아리셨기 때문입니다.
당시 어부들은 하루 잡아 하루 사는 가난한 생활을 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주로 잡히는 어종은 우리나라의 붕어 비슷하게 생긴 물고기였습니다. 이 물고기를 부자들은 먹지 않고 가난한 자들이 싸게 사서 먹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날 베드로 일행은 그 흔한 싼 물고기도 하나 잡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 일행은 고기잡이를 실패하고 허탈한 심정으로 그물을 씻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은 베드로 일행의 곤란한 처지를 아시고 그들에게 물고기를 잡게 해 주시려고 베드로의 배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은 우리가 처한 형편을 아시고 또 헤아려 주십니다. 주님은 결코 자기 백성의 어려움을 간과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머리털 개수조차 세십니다. 그만큼 주님은 우리를 세밀히 주목하사 우리의 모든 처지를 정확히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의 처지를 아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려운 처지를 만나게 될 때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 간섭하여 주시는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문제를 만나든지 너무 염려치 말고 주님께서 우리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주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목숨조차 내놓으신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 일상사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다만 베드로처럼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공급해 주셔서 우리의 어려운 문제들을 완전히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예수님은 무리를 향해 가르치기를 마치신 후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혹 베드로는 이 명령에 비웃을 수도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전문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는 데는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는 주님의 명령은 당시 어부들에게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명령이었습니다. 갈릴리의 고기들은 밤에 잘 잡힌다고 합니다. 그것도 얕은 여울가에게 잘 잡힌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전문 어부인 베드로에게 주님의 명령이 어쩌면 무지한 자의 말처럼 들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목수가 어부를 농락하는 듯한 말로 들릴 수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베드로는 밤을 새워 일을 했기에 몹시 피곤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5절을 보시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하고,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실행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과연 헛수고를 하고 말았습니까? 아닙니다. 베드로의 순종은 참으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 그물이 찢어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물을 올려 배에 실으니 고기가 두 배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풍성한 축복의 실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베드로의 실천적 순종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열매를 거두려면 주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했기에 가나안 땅을 얻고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모세도 말씀에 순종하여 애굽을 떠났기에 그 놀라운 출애굽의 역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처럼 주님 말씀을 실행하는 성도만이 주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음을 유념하셨으면 합니다. 믿음도 중요하고 기도도 중요하지만 믿음대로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또한 유념하셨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6에서 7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바로 이 6, 7절은 아까도 말했듯이 베드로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입니다. 물고기가 그물이 찢어지도록 엄청나게 잡혔고 다른 배에 나눠 실었어도 두 배가 물에 잠길 정도로 많이 잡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되 이렇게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은혜는 받는 자에게 언제나 풍성합니다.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에도 남자만도 5,000명이 배불리 먹고도 남은 것이 큰 광주리 12바구니에 가득 찰 정도로 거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은혜는 풍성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얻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치 말라고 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받지 못합니다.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해도 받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구할 때 풍성하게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을 때입니다. 이 은혜의 때를 헛되이 보내지 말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의와 진리와 사랑으로 행하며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 못한 더욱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다음으로 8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 8절은 베드로가 주님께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그 일로 주님이 인간 이상의 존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이 신적 권능의 소유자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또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습니다. 조금 전에 선생이라고 부른 것과는 대조를 이룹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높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 자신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권위를 감당치 못할 죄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참된 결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때로 주님의 기적을 볼 때가 있습니다. 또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병 고침도 받고 삶의 형통한 성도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베푸신 그러한 선물만 중요하게 여기고 정작 그 은혜를 주신 주님께 더욱 신앙의 초점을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는 않는지요. 베드로는 주님의 영광 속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주님을 높이고 자신은 낮췄습니다. 이런 자세가 주님께 은혜를 입은 성도의 참된 자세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달은 성도들은 점점 주님을 높이고 자신은 부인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주님을 올바로 섬기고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성도는 주님께서 귀하게 들어 쓰시고 더욱 풍성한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베드로처럼 주님을 높이고 자신은 낮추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10절과 11절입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 10절과 11절은 베드로와 그 일행들이 주님의 소명을 받고 주님을 쫓은 내용입니다. 베드로와 그 일행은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는 주님의 부르심을 듣고 즉시 배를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여기서 베드로의 일행이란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와 베드로의 동업자였던 야고보와 요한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본문에 동업자로 번역된 헬라어는 코이노노이입니다. 이 말은 교제를 의미하는 코이노니아에서 유래된 말인데 단순한 동업자가 아니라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친구가 그리스도를 쫓는다고 자기들도 즉시 배와 그물을 버리고 함께 주를 쫓는 일이 과연 쉽겠습니까? 그러므로 야고보와 요한의 결단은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따르는 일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특별하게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동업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는 하나님의 동업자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2절에서 4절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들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진실되고 유익한 서로의 동업자가 되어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를 세워 나가야겠습니다. 각자 맡은 직분 안에서 다른 성도들에 의해 힘껏 도와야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게 서로 도우면 주님의 몸된 교회는 든든히 서가게 되고 우리 역시 그 상급으로 주님께로부터 풍성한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또 주님의 기적을 보았으나 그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그분의 제자가 된 것은 아닙니다. 오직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과 야고보만이 주님을 따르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만난 후 자신의 모든 것을 뒤로하고 오직 그리스도를 삶의 모든 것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갈릴리의 허다한 무리에 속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역을 구경하는 구경꾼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일하는 동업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며 주님의 신실한 동업자로 거듭 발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